안녕하세요. 마당을 뛰쳐나온 닭기자 김정호입니다. 아, 오늘 그 오전에 사무실에 나와서 보도자료 정리 좀 하고 기사 송출도 좀 하고 어, 업무를 보고 한 오후 다섯 시쯤에 어, 집에 들어갔었는데 대표님한테 전화가 왔어요. 음, 오늘 그 탐사일보TV 구독자가 천 명이 넘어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 되니까 오늘 보도국 방송을 하자셔가지고 어, 지금 다시 부랴부랴 사무실로 나왔습니다. 이게 대표님은 경부고속도로에서 어, 탐사일보TV 실방 어, 테스트를 하시면서 운전하고 계신데 노래를 하고 내려오시네요. <laughs> 요즘에 노래 부르시는 거에 <laughs> 취미를 붙이셨나봐요. 이제 대표님 도착하시면 저녁을 간단하게 먹고 이따 여덟 시나 여덟 시 반 정도에 어, 탐사일보TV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예. 어, 이따가 어, 실시간으로 참여를 좀 해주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, 추후에라도 어, 탐사일보TV 어, 구독, 좋아요 어, 누르셔가지고 앞으로는 음, 실시간 보도 어, 유튜브에서 시청하실 수 어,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따가 어, 실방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 마당을 뛰쳐나온 닭기자 김정호였습니다.